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지난 십구일 강원도와 강원 스마트 쉼 센터가 이박 삼일간 하이원리조트 후원으로 강원도 청소년 수련원 방과 후 아카데미 학생 스물네 명이 참가한 가운데 ‘스마트폰 없이 지내보기’ 힐링 캠프를 운영했습니다. 캠프에 참가한 청소년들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이박 삼일 동안 시간을 보내며 디지털 세상 콜라주 작품 만들기, 자연 속 바람개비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. 학생들은 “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봤는데 며칠간 스마트폰 없이 지내다 보니 앞으로도 가능할 것 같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 강원도는 인터넷, 스마트폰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습관을 예방하고 건강한 디지털 문화 환경 조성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운영할 계획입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